나는 사과.
사과 드리잖아요.
하나, 둘, 셋. 죄송합니다.
사과보단 내가 낫다 솔직히 인정.
인정. 사과보다 낫다. 무화과 어때요?
너보다 내가 낫다.
오케이.
석화 무슨 과였어요?
저요?
석과도 괜찮아. 석과.
석화.
석과 괜찮아.
형은?
저 토모카요.
아. 요한이는?
저요?
체육과.
저는 저는 우리 같이 밥 먹을까?
뭐? 아.
그런 건 나도 할 수 있는데.
왜 연애할 거는 뭐 밥 먹을 거는 와?
그래, 토모카는 진짜 토모카에서 토모카라면 아, 생각났어.
뭐?
이제 무대할 거야?
오.
과? 괜찮지?
그럴까?
좋았어, 안 좋았어?
좋았어.
그러면은
형 맘대로 정할 거야.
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교복도 입었겠다. 좀 상큼하게 디퓨저 보여드리는 거 어떨까?